자, 이번에 성지를 진화라는 퀘스트에서 보상이 바뀌었습니다. 패시브 스킬 포인트 1포인트랑 이제 후회 오브 2개를 주거든요. 이렇게 이번에 이 성지를 지나 퀘스트 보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패시브 포인트를 다 받으려면 이 성지를 지나 퀘스트를 하셔야 됩니다. 성지를 지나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2장에서 전직 시험을 했었던 지하실 있죠. 지하실 2층에 내려가가지고 이 황금의 손 유물을 주우실 수가 있어요. 그걸 가지고 이이나에게 가져다 주면은 패시브 스킬 포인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번 3.25를 기점으로 이제 바뀌었거든요. 그러니까 잊지 말고 꼭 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이렇게 지하실 1층에서 저렇게 가시면 지하실 2층으로 가시는 곳이 있어요. 이제 전직의 시험은 이쪽 근처에 있고 지하실 2층으로 가시는 길이 꽤나 멀리 있기 때문에 아니면 뭐 맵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지하실 2층까지 가시고 지하실 2층에는 뭐 웨이나 이런 것도 없어가지고 어쨌든 간에 걸어가긴 해야 되겠네요. 근데 보니까 선행 퀘스트로 그 거대한 백색 야수가 있더라고요. 거대한 백색 야수를 깨고 나니까 이제 황금의 손을 갖다 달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무시하고 그냥 황금의 손만 가져다 줘도 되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맵이 또 좀 멀리 있죠. 저렇게 끝에까지 가시면은 이제 느낌표로 표시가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저기 가서 황금의 손을 구하셔서 이이나에게 가져다 주시면 퀘스트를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.